2년 만에 돌아왔습니다. 가요 대제전 MC로 본업 복귀한 황민현입니다.
아, 갔다 왔네.
반갑습니다.
그럼 나도 좀 마실게. 응, 앉아, 앉아. 고마워.
야, 들어간다. 들어간다.
뭐가, 뭐가 들어가?
어, 어딜 들어가, 어딜 들어가.
들어간다.
어딜 들어가?
어딜 들어가, 어딜
어딜
내 입에.
들어가.
들어가? 진짜 이거 잠옷 너 거야?
어.
아 그래?
응.
저 야무지게 회사까지 잘 챙겨갔네.
나 이거, 이거 찍어줘.
공주이고 싶어서.
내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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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줘. 갑자기 우산하나?
음?
맛있어?
선생님.
흐문.
방금.
맛있어?
음.
야, 이거 섞는다, 주하나?
잘 먹겠습니다.
잘 마신다, 우왕.
네? 너 먹어본 데랑 비교해줘.
음! 맛있지? 여기 맛있는데? <laughs> 입술 까매가지고.
음! 야.
여기 맛있는데?
음. 야, 다르다.
야, 안 달아, 안 달아.
음.
야, 여기 맛있다.
이거 맛있는데.
음, 야, 맛있다.
맛있다.
뭐야, 싱거워.
그래? 알고 있었는데?
그쵸?
음, 안녕하세요. 우리 묘하게 겹치잖아.
엄청.
대충 끼워 맞추자.
근데, 화가 좀 강한 것 같아.
그 조금 나 나도 그렇게 생각해. 근데 그 화장 밑으로는 귀여운데? 짱구의 짱구 유치원 컨셉 좋은데?
아니, 나 화관도 좋아.
근데 나 좀 반바지 싫어.
근데 내가
어, 나도.
나 반바지 좋아.
너 쇼파 나 여기까지 여기까지.
거기까지. 쇼파?
아니 어, 뭐 꿈이 어떻게 나와? 아니 나 원래 시온은 아예 그게 없었거든? 호감이 아예 없었거든?
어.
근데 그 TT 너네 봤다 그랬지?
어.
그 TT 그거 그날 완전 대박이 나가지고 아니 아니 그냥 위시 그날 TT 무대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날 저녁에 막 거의 3시까지 TT 막 그거 무대 보다가 잤단 말이야.
시온이? 아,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어, 맞아.
근데 그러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8시 반에 시온이 보이스 라방으로 라방을 킨 거야 위버스에 그 라방을 켰는데 그 자기도 이제 그 전날에 막 무대하고 이렇게 피곤했을 거 아니야.
응, 응,
근데 아침에 자기도 일어나자마자 잠 덜 깬 목소리로 팬들한테 그 어제 무대 어땠냐고 궁금해가지고 킨 거야.
응, 응, 어,
그냥 혼자. 그걸 약간 전화하는 느낌으로. 그 막 그 누나들 지금 출근 중인데.
응,
그래가지고 이제 막 반응 막 이제 댓글로 쓰, 쓰고 막 올리고 하니까. 근데 얘기를 하는데 이제 너무 남친처럼 대화를 이렇게 이끌어 나가는 거지.
응,
근데 이제 거기서 그 걔가 자기 아메리카노 좀 시키고 오겠다고 하면서 그 창을 배민으로 넘어갈 때 보이스가 끊긴 거야.
어,
그랬는데 이제 그때 팬들이 어디 갔냐 막 막, 막 분리불안 온다 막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제 그걸 시온이 엄청 막 달래주는 거야.
응, 응,
막 아 나 잠깐 한 3초 3초 막 이러면서 막 달래주는데 그게 너무 남친 그건 거야.
응.
그러니까
분리불안 왔다고. <laughs> 아, 왜? 얼른 갔다 왔잖아. 아무것도 안 걸렸, 안 들렸구나. 쏘리.
아니 나도 같이 얘기하고 있는 줄 알았어. 진짜로. 아 혼자 얘기하고 있었던 거였구나.
그건 거야. 그러니까 유사 거의 끝판왕을 느낌 느낌인 거야.
나 사귀면서도 그렇게 달래준 적 없는데? 배민 온다고? 너 있어?
뭐 잠깐 어떻게 달라졌다고?
어, 3초 배민 치러 갔다가 달래주는 거.
3초 배. 너랑 영상 통화하다가 남자친구가 너랑 통화하다가 아, 어, 배민창으로 들어가서 너랑 다 끊긴 거야 영상 통화가.
잠깐 나 배달 좀 시키고 올게. 어.
응. 그 3초.
근데 분리불안 올까봐 3초 달래주는 거. 너 있어? 근데 유사연애라고 하지 마세요. 아니, 유사 시온이라고 하죠. 그런 거.
2005 메들리야.
야야 위시 야 위시 띠띠 보자.
진아야 2005 메들리야. 아 기다려 라이즈 아직 안 나와서 친구야. 언제 나올지 몰라요.
진짜.
아 저 싸이월드 배경은 뭐야?
진짜 이진아 폭군이야. 위시만 좋아하는 폭군.
진짜.
진짜 독재자야.
라이즈 빨리 나와.
빨리 하고 빨리 들어가. 위시 봐야 되니까.
빨리 꺼져.
원빈 오늘 스타일 좋다.
좋네.
아 나는 원빈 금발 반대야.
나도.
그러니까 오늘은 좋다고. 나도 그렇게 굳이 딱히.
바닐라 같아 바닐라.
어.
음.
어. 그게 매력이야.
아, 나 은석 깃 지금 봤네?
나도.
목도리도 봐. 나 아까부터 봤는데.
아 진짜 공작 같다.
라이즈 스타일리스트가 은석을 어떻게 할 줄을 몰라.
어쩔 줄을 몰라?
어쩔 줄을 몰라.
진짜.
어. 얼굴이 너무 센가 봐.
아니 그럼 좀 심플하게 입으면 되잖아. 내 말이.
그러니까 심플하게 입혀주면 되는데, 그러니까 뭔가를 이제 뭔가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는 것 같아.
더 꾸며야 되니까?
근데 하나 깨달은 사실이 그 밤티 룩이 좀 더 안무를 돋보여주게 해준다.
근데 나도 그거 느꼈어.
그치?
밤티가 뭐야?
거지 같은.
우리가 맨날 욕했던 그 라이즈 막 그 레자 룩.
그 뮤비로? 뮤비.
음. 근데 나는 내가 덕질을 하진 않잖아.
어.
그 나는 사실 이 무대의 매력은 잘 모르겠어.
야, 나는 덕질을 하잖아.
어.
너무 알겠는데?
그치? 근데 나는 이걸 모르겠다.
내가 보자마자 진짜 팬들이 환장하는 룩이라 했잖아.
그래. 이건 표,
근데 솔직히 이 TT라는 노래를 소화할 수 있는 남돌은 위시밖에 없어.
너무 잘 소화했지.
이걸 누가 해?
아니, 저, 저 귀돌이 저 모자가 포인트라니까?
내 말이. 진짜 잘하긴 한다.
날개도 달았네.
어, 맞아. 그러니까 귀여운 건 다 때려 박았다고.
심지어 어그에 방울도 달았어.
어, 역시.
그럼.
고양이 불알 같아.
고양이.
주원아.
이게 무슨, 이게 무슨,
주원아. 말 좀 가려줘.
근데 네가 그러니까 그
이게 무슨 마른 하늘의 날벼락?
진짜 이게 무슨, 이게 TT에 무슨 재를 뿌리는 소리야?
흰, 흰 고양이.
내 말이.
아, 왜냐면 우리 집에 이런 슬리퍼가 있거든.
고양이 불알 같은 게?
아, 항상 그렇게 생각했었어?
어, 엄마랑 항상 그렇게 불러.
고양이 불알?
어, 고랄. 고랄 슬리퍼.
왜냐면 저런 모자가 팬싸 때 씌우고 싶어서 안달나는 모자거든?
맞아, 맞아.
사진 찍고 싶어서?
맞아, 맞아.
김은주 잘하네.
난 덕질을 하는 사람이잖아. 근데 저거를 다 쓰고 있다?
맞아. 그치, 그치.
환장하는 거지.
미친 거지.
잘 어울리긴 해.
응, 잘해.
3, 2, 1.
3, 2, 1.
Happy New Year!